이렇게 무서운 수술인지 몰랐다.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. 확실히 이전보다는 더 나아졌어요. 근데 부작용, 여기서 진짜 할 말이 많거든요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여기 보시면 감각이 아예 없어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제가 회복실에서 이제 마취가 어느 정도 깬 것 같아가지고 저 갈게요 이러고 괜찮으세요? 이러는데 그냥 갔거든요. 마취 때문에 뭘 못 마시고 그랬으니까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. 근데 이 갈증이 그냥 이 쌍수 후 뭐 뭐 이런 거랑 차원이 다르게 갈증이 너무 심하게 나고 술 마신 다음 날처럼 물이 엄청 땡기고 속도 막 울렁거리고, 왜 술 마신 다음 날에는 오렌지 주스도 땡기고 포카리, 파워에이드 이런 거 땡기잖아요. 저만 그래요? 근데 약간 그런 증상이 있는 거예요. 수분이 엄청 급격하게 땡기나 보다 생각했거든요. 근데 바로 마시면 또 안 되니까 그냥 바로 가야겠다 생각하고 택시를 잡아서 이제 집에 가고 있었어요. 속이 더 계속 막 메스껍고 이상한 거예요. 진짜 생전 처음 겪어보는 그 체한 느낌이랑은 또 달라. 그러다가 집에 다 와갈 때쯤에 아, 안 되겠다. 너무 울렁거려서 아, 기사님 저 세워주세요 하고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개워내려고 하는데 들어간 게 없으니까 개워내지 못한 거예요. 이제 편의점에 가서 오렌지 주스랑 파워에이드 같은 거 딸랑딸랑 사들고 집에 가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바로 잠들었어요. 잠에 들다가 너무 갈증이 나서 한번 깼어요. 시간을 보니까 물을 마셔도 되는 시간인 거예요. 그래서 물 먹고 오렌지 주스 벌컥벌컥 먹고 다시 또 침대에 있다 보니까 누가 스위치 이렇게 탁 하면 탁 최면 걸리는 것처럼 침대에 앉자마자 잠들었어요. 제가 진짜 자다가 이 속이 불편해서 깬 적이 진짜 한 번도 없거든요. 근데 난생 처음으로 속이 너무 안 좋아서 깨가지고 아 이거 큰일 나겠다 싶어서 화장실로 바로 간 거예요. 그러고 나서 한 삼십 분 잤나? 또 그 증상이 똑같이 일어나가지고 화장실 또 바로 달려간 거예요. 그거를 한 세 번이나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진짜 역대급으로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개워내는 게 이제 힘드니까 물도 안 마시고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잠들었어요. 제 친구가 저 병간호 해주겠다고 저희 집에 왔었거든요. 그 친구가 중간에 왔는데도 제가 일어나지도 않고 그냥 계속 잠만 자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안 깨우고 그 친구는 뭐 게임도 하고 있고 뭐, 뭐 집에서 나름대로 뭐 먹고 뭐 놀고 있었어요. 근데 열두 시간이 넘어서 안 일어나더래요. 얘가 숨 쉬는지 확인하려고 저의 코에다가 이렇게 손도 대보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제 친구가 저를 미친 듯이 막 깨웠대요. 그러니까 제가 그때서야 일어나가지고 어어 왔어 이렇게 한 거예요. 제 친구가 아니 너 죽은 줄 알았다고 이러면서 막 놀라가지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무리 체해도 보통 하루면 끝나잖아요. 근데 삼 일 내내 물만 먹어도 계속 개워내더라고요. 병원에 연락할 힘도 없었어요, 그 당시에. 그 삼 일차 때 피통을 제거하러 병원에 갔습니다. 가가지고 피통 제거하면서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아, 저 이런 증상이 있었다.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봤어요. 그러니까 아 마취 때문에 그런 것 같다. 마취 약이 좀 많이 들어가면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약간 한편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뭐 어쩌겠어. 수술 잘 끝났고 이제 삼 일차 때는 조금 나아진 것 같고. 근데 이 피통을 빼고 거기다가 스테플러를 마취도 안 하고 그냥 팍 꽂는 거예요. 그때 이 머리에 스탬플러 꽂을 때 와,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난 이거 이런 이렇게 무서운 수술인지 몰랐다. 이러면서 아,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. 이렇게 수술을 했는데 이제 붓기는 어땠냐면요. 제가 체질상 원래도 잘 붓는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한 번 부으면 붓기가 되게 안 빠져요. 그래서 큰 붓기는 이 개월, 삼 개월 정도 있었고 삼 개월 이후부터 엄청 드라마틱하게 붓기가 빠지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이 쌍수도 붓기가 어느 정도 빠져야 예쁘게 라인을 잡을 수 있대요. 그래가지고 삼 개월 때 쌍수 라인 다시 찝고 매몰을 했습니다. 신기하게 제가 이쪽 끝에 라인이 원래 쌍꺼풀이 안 생겨서 그냥 이 절개 라인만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도 약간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확실히 이전보다는 더 나아졌어요. 부작용을 말씀을 드리면 하, 여기서 진짜 할 말이 많거든요. 이게 이마 거상을 하면 회복하면서 이 개월, 삼 개월 동안은 이마에 감각이 아예 없어요. 진짜 막 누가 만져도 모르고 이게 만지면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이 계속 나거든요. 한 이게 삼 개월 정도 간다고 하셨었는데 삼 개월이 뭐야? 일 년 내내 찌릿찌릿한 느낌이 계속 들었고 진짜 이마가 내 이마가 아닌 느낌이 계속 들어요. 지금은 한 몇 년이 흘렀으니까 지금은 느낌이 다 나고 괜찮거든요. 그리고 이 스탬플러랑 이런 거 했다고 했는데 그 부위에는 뭐 딱히 뭐 아프거나 그랬던 느낌은 없거든요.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여기 보시면 이거 보이세요? 제가 머리가 안 납니다. 여기. 여기가 거상 찐 자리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요. 이거. 이 부분. 그리고 여기도요. 여기가 그 거상 다 짠 자리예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지금 머리가 안 나고 있고 이 당시에도 이것 때문에 상담을 했는데 모발이식을 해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. 병원에서 마취 부작용이라고 했던 거를 제가 겪었잖아요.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너무 뭔가 약간 죽다 살아난 느낌? 계속 받았어가지고 이 수술 자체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쌍수 재수술 받을 때도 아 진짜 쌍수 그냥 취소할까? 또 여러 번 생각했었고 수술을 더 하면 나는 죽겠다 싶어가지고 모발이식도 안 할게요 그냥 이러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또 그분이 모발이식 전문의도 또 아니니까 모발이식을 함부로 맡기기에도 좀 그렇잖아요. 그냥 가리고 살아야겠다 생각하고 모발이식은 안 했어요. 어쨌든 부작용으로 여기가 지금 비어있다는 점. 근데 똑같은 병원에서 제 친구도 거상을 했는데 그 친구도 저랑 똑같이 안 나서 걔는 모발이식까지 했습니다. 이유는 모르겠어요. 그냥 그 병원이 이렇게 뭔가 흉이 좀 남는 것 같아요. 그리고요 여러분, 제가 구토 증상이 있었다고 했잖아요. 병원에서는 마취 부작용이라고 했었는데 제가 나중에 어떤 거 검색하다가 알게 됐거든요. 양악, 양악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어떤 성형 부작용 겪으신 분 기사를 보다가 이 양악을 아마 검색을 했을 거예요. 이게 마취 부작용이 아니라 이 얼굴에 있는 신경을 잘못 건드리면 그런 구토 증상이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내가 죽다 살아난 것 같은 느낌을 계속 받은 이유가 아무래도 뭐 신경을 건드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유지 기간을 설명을 드리면 유지 기간은 아무래도 저희가 중력을 거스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마가 살짝씩 내려오긴 내려와요. 근데 막 예전처럼 막 눈 뜨는 힘이 약해질 정도는 또 아니고 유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한 오 년이 지난 건데 이 정도면 저는 만족을 합니다. 확실히 쌍꺼풀도 좀 이전이랑 다르고 좀 자리를 되게 잘 잡고 인상이 뭔가 좋아졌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 제가 수술한 병원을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의료법상 요거를 또 알려드릴 수 없기도 하지만 이런 부작용을 겪기도 했고 또 다른 친구는 다른 병원에서 거상을 했어요. 근데 그 친구도 똑같이 내시경 이마 거상으로 했는데 그 친구는 진짜 저처럼 구토 증상도 없었고 뭐 이런 이런 흉터도 없었고요. 그리고 피통도 차지 않았고 그 친구는 되게 만족도가 높더라고요. 괜히 저 보고 가셨다가 진짜 저 같은 경험을 하게 되실까봐 그러니까 저는 병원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마 거상을 추천하느냐 비추천하느냐 둘 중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유형에 따라서는 추천. 저처럼 쌍수 재수술을 알아보려고 투어를 갔다가 과반수 이상으로 이마 거상 추천을 받으셨다면 그러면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단 병원을 진짜 정말 정말 많이 알아보시고요. 쌍수 하려고 하는 병원에서 추천했다고 절대 그 병원에서 하지 마시고요. 이마 거상을 전문으로 진짜 안전하게 잘하는 병원에서 하세요. 이마 거상 병원을 또 따로 서치해서 투어를 다시 한번 싹 도세요. 그리고 절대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안전함이 먼저입니다. 아니면 그냥 수술 전에 뭐 실리프팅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마 이렇게 당기는 시술 진짜 요즘 좀 많더라고요. 인스타 릴스에서도 많이 보이는데 바로 이마 거상처럼 위험한 수술을 하지 마시고 시술 먼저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마 거상을 생각해 보셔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역시나 제가 언변이 뛰어나지 못하다 보니까 두서없이 이마 거상에 대해서 좀 풀어봤는데요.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. 궁금하신 게 정확하게 어떤 부분인지 잘 몰라가지고 우선 제가 궁금하실 법한 내용들을 좀 풀어봤고요. 어... 그렇습니다. 만약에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디엠을 주셔도 되시고요. 댓글을 달아주셔도 돼요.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한번 답변을 해볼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름대로 성형외과 찾는데 약간 도가 텄다고 이젠 생각을 좀 하거든요. 그래서 다음번에는 손품 파는 법, 발품 파는 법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